아프리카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, 사랑을 전하겠다는 마음으로 시작된 아프리카 선교 후원, 우간다 글루 지역 딩기디 예수마을 전기 도입, 베드로 닭 프로젝트, 딩기디 예수마을 의료봉사 및 초등학교 지원, 우간다 글루 지역 벧엘 중학교 설립 지원, 신설 벧엘 중학교 아동 및 교사 학비 및 급식비 지원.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힘만으로 된 것이 아님을 고백합니다. 딩기디와 벧엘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우리 주 하나님. 그런데 이상하지요. 우리는 분명 나누었는데 더 많은 것을 얻었습니다. 그래서 넘치는 감사로 다시 한번 나누려 합니다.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그 이름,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. 후원문의 정릉 벧엘교회 행정실 공이 구이삼 육사팔일. 당신의 사랑으로 아프리카 땅에 복음의 씨앗을 뿌려주세요. 아프리카 예수 마을에 다시 한번 미소를 선물해주세요.